다들 실망이에요. 남자 다섯 명이서 저 하나 못 찾다니 다들 너무하잖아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게임 시작할까요? 처음 보는데 누구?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옆집에 이사 왔는데.
이름이?
저는 이반 투르게네프예요.
트루게네프. 여긴 어떻게?
아, 정원 사이에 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 반가워요. 난 진아라고 해요. <laughs> 몇 살이에요?
열여덟 살이요.
난 스물다섯 살. 대학생이에요?
올 가을에요.
아, 우리 지금 게임하던 중인데 같이 할래요? <laughs>
아, 근데 저기 남자분들이 되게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왜요? 진짜 남자들이랑 겨루는 게 무서워요?
아니요, 저도 진짜 남잔데요.
어, 그래요? 그럼 이리 와요! 여러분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반 투르게네프. 어제 옆집에 이사 오셨대요. 이반, 이쪽은 백작님, 의사 선생님, 체육장교님, 이분은 그냥 <laughs> 돈 많은 분. 다들 사이좋게 지내세요. 같이 게임할 거니까. 지금 제 말 거부하시는 거예요? 설마 이 어린 청년한테 위기감 느끼시는 거 아니죠? 응? 그럼 문제 없죠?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찾아오세요. 십 분 안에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찾아온 분은 커튼을 치고서 나와 함께 단둘이서 은밀하게 비밀 속삭여요. 이 정도면 큰 상이죠? 십 분 후에 여기서 모이는 거예요. 그럼 시작!
여긴 도대체 어떤 세계일까? 모두 그녀를 떠받들며 체면도 버리고 지위도 버리고 이리저리 뛰어다녀.
가장 아름다운 장미, 가장 아름다운 장미,
나도 뭔가에 홀린 듯, 나도 마법에 걸린 듯 단단히 홀린 듯 장미를 찾고 있네.
그 누구도 내 맘에 들지 못할 저 지루한 남자들은 어떤 걸로 내 맘을 채워볼까? 이 와인으로 장미꽃으로 가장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찾으러 더 빨리 뛰어야 해.
가장 아름다운 오 분 전
온 거리를 살펴봐도 꽃가게를 찾아봐도 지겨운 것 말고 새로운 것 그녀 맘에 꼭 들어야 해.
같은 장미들 새로운 것을 원해. 삼 분 전,
다시 돌아온 정원, 여긴 아무것도 없을까?
이 분 전,
숲풀 틈 사이로 고개를 내미는 작은 장미.
일 분 전,
아!
그만! 시간 다 됐어요. 다들 모이세요. 자, 어디 볼까요? 백장님 장미, 의사 선생님 장미, 장교님 장미.
다 하나같이 가시가 없네요. 다 똑같은 가게에서 사오셨나 봐. 가시가 없는 장미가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만하죠.
어, 저, 저 진아!
이반? 손에 피.
아, 이거 괜찮아요. 가서 닦으면 돼요.
이 장미는 아직 다 피어나지도 못했네요. 가시도 이렇게나 많고. 근데 묘하게 예뻐요. 뭔가 톡 터질 것 같아. 장미의 전설을 아세요? 장미를 처음 발견한
사랑의 신 에로스.
그 아름다움에 취해서 꽃잎에 키스를 했는데
숨었던 벌이 놀라 입술을 쏘았어요. 그 모습을 본 그의 어머니
아프로디테
짐을 모두 빼고는 장미의 줄기에 다 꽂았죠. <laughs>
장미는 가시투성이었지만
에로스는 장미를 사랑했죠. 찔리는 아픔을 견디면서 장미꽃을 사랑했어요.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찾아온 사람. 상을 줄게요. 이리 와요.
어, 진아.